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두 번째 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샵에서 소개해드리는 딜이고요. 25,000원짜리 썬밤을 9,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3월 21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되고요. 네, 3월 21일부터 배송되는데 배송료가 있습니다. 2,600원입니다. 대신 동일 주소지로 5개 이상 주문을 하실 시에는 배송료가 들지 않으니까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같이 합심해서 같이 계획해서 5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 이자녹스 아시죠? 예, 꽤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자녹스에서 이번에 선밤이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선크림 얼굴에 바르다 보면 손에 묻고 끈적끈적하고 짜증나지 않으세요? 저 굉장히 짜증나는데, 게다가 내가 오늘은 화장을 안 하고 민낯으로 밖을 나가고 싶다 할 때 기초 손질을 한 후에 선크림을 바르고 민낯으로 나가면 얼굴 번들번들하고 오일리합니다. 이럴 때 선밤이 필요하죠. 선밤이란 트윈케이크처럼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 퍼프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두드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면 내 얼굴에 원래 기초 손질하다가 생긴 오일 기름기도 잡아줄 수 있고요. 게다가 자외선 차단도 정확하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선밤을 바르고 거기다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내가 메이크업을 고치지 않고 선밤으로 메이크업을 고치셔도 되고요. 그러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더 배가가 되겠죠. 네, 요번에 이자녹스 화이트 X2 플러스 선밤이라고 새로 나왔어요. 예, 그게 이효리도 보고 뻑 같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효리가 썼는지 안 썼는지는. 네, 근데 저도 선밤을 조금 즐겨 사용하는 유저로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기대 이상의 사용감과 편리성. 그렇죠. 역시 이자녹스는 브랜드 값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다 괜찮더라고요. 이 선밤은요, 한번 발라놓으면 지워질 걱정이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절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왜냐? 선크림이 아니라 물기가 흘러도 지워지지가 않죠. 네, 내가 메이크업을 지우려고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하지 않는 이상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이자녹스 선밤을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후기들이 장난합니다. 아닙니다. 이 선밤을 써본 사람들은 다시는 선크림을 못 쓰겠다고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쓰는 선밤은 이자녹스 선밤이 아닌데 저도 한번 이번 기회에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9,900원이면 정말 저렴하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선크림 하나 제대로 된 거 사려고 해도 다 2, 3만원 넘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괜찮은 선밤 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유명한 만큼 제품도 아주 훌륭하다고 해요. 기능성 제품, 여러 가지 요즘에는 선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괜찮다는 후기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딜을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네, 땀이랑 물기에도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 끈적거림도 전혀 없겠죠. 그냥 툭툭 두드리면 되니까. 퍼프로 살짝살짝 수정하기도 좋으니까요. 남자친구 몰래 화장 고치실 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딜, 지금샵에서 나온 이자녹스 화이트 엑스투 플러스 선밤이고요. 25,000원짜리 9,900원에 배송료 2,600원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팁, 아까 말씀드렸듯이 같은 배송지로 5개 이상 주문하시면요, 배송비가 무료래요. 이 점 숙지하시고 친구들이랑 같이 담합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두 번째 딜이에요.